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오늘은 꽃을 오래 피워 있는 화초들 소개해 볼게요. 여기는 저희 집 그 베란다의 원형 테이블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 얘들은 굉장히 그 꽃이 오래가는 특징이 있는 아이들로 한번 올려놔 봤습니다. 이렇게 제라늄이라고도 하고 또 겹꽃이면 또 음, 페라고륨이라고도 부르며, 그리고 또 지난번에 음, 분갈이 할 때 심었던 아이 얘는 또 랜디라고 부릅니다. 얘들은 한결같이 꽃이 오래가고 또 비교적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조금 편리한 아이들입니다. 또 집집마다 하나씩은 있을 법한 그런 음, 종류죠. 그리고 얘는 조금 다른 건데 얘도 임파첸스라 그래가지고 어, 얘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꽃이 오래가고 예뻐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단연 또 꽃이 오래가기로 유명한 아이가 하나 있죠. 어, 바로 벌레잡이 제비꽃입니다. 이 아이가 제가 처음 영상 올릴 때부터 그 전부터 피고 지고 했던 아이인데 얘가 정말 꽃도 예쁘지만 꽃이 정말 오래가요. 어, 몇 개월 된 것 같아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특별히 잎으로 이제 벌레를 잡는다 해서 벌레잡이 제비꽃이라고 하고요. 어, 또 꽃이 오래 가니까 여러 가지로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죠. 그리고 이것도 같은 종류고요. 얘는 또 이제 수입입니다. 요 좌측에 있는 거는. 어, 그런데 제가 키워보니까 어, 얘가 좀 더 키우기가 좋아요. 가격도 얘가 조금 가성비가 높고요. 꽃이 더 오래 가네요. 근데 얘도 이제 사람들이 사랑을 하는 이유가 얘가 잎이 길어가지고 벌레를 좀 더 많이 <laughs> 잡는다네요. 그리고 이렇게 꽃대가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참 좀 독특한 아이예요. 이렇게 정말 예쁘죠. 그리고 지칠 줄 모르고 피어있는 사랑초가 또 꽃이 오래 가기로 유명하죠. 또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사랑초를 이렇게 모아서 나누니까 더 예쁘다 그런 말씀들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랑초가 있으면 이렇게 여러 화분을 나눠서 또 모아서 이렇게 배치해 보세요. 훨씬 얘들이 더 예뻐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도 너무 예쁘고요. 그 다음에 또 꽃이 너무 오래 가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키우기가 그닥 어렵지 않고 햇볕과 물만 있으면은 또 얘는 잘 자라는 아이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제가 처음 영상 올릴 때부터 등장했던 아이, 예, 사계국화입니다. 당근마켓에서 화분을 사가지고 심었다 그러면서 사계국화를 했는데 너무 키가 커가지고 잘라주기도 하고, 현재 이제 사계절 핀다 해서 사계국화잖아요. 요렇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그 같은 날 심었잖아요. 얘가 애기 해바라기. 얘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너무 정말 늦게까지 필 것 같아요. 음, 조금 키가 자라가지고 좀 잘라줄라 해도 꽃이 계속 피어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너무 사랑스럽고 꽃이 오래가는 애기 해바라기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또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또 다 많이 있을 거예요. 꽃기린입니다. 꽃기린은 겨울에도 이 동일한 색깔을 유지하면서 정말 예쁘게 피어 있죠. 그리고 얘는 특별히 정말 생각날 때 그냥 무심히 물 한 번만 주면 그냥 알아서 크는 아이. 저는 두 가지를 키우는데요. 이 핑크색은 또 햇볕을 많이 받으면 더 진한 핑크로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키가 너무 크길래 조금 위에를 잘라가지고 음, 한 두 달 전인가 요렇게 꽂아놨는데 얘가 또 요렇게 뿌리를 내려서 예쁘게 또 새싹도 내고 하네요. 그러니까 정말 꽃기린도 꽃이 오래 가기로는 정말 손꼽히는 아이죠. 그리고 최근에 제가 들여온 아이를 소개합니다. 이 아이입니다. 장미수국입니다. 이게 정말 이 안이 전부 다 꽃봉오리입니다. 여기 하나씩 하나씩 터트리면서 아, 너무 완벽한 꽃송이를 만드는 특징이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제가 보는 순간에 아, 바로 데리고 왔는데 이게 꽃집에서 요즘에 굉장히 인기가 많대요. 그럴 수밖에 없겠어요. 꽃이 너무 예뻐요. 색깔별로 있는데 저는 워낙 핑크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핑크를 가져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얘가 물만 주면은 얘는 물을 너무 좋아해. 수국이니까. 그래서 물만 주면 이렇게 고개를 떨궜다가도 물 먹으면 바로 고개를 들어요. 참 얘는 정말 그래서 수국이라 하잖아요. 물을 좋아해서. 요렇게 여러분도 한번 수국 한 여기 장미 수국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예쁘고 꽃이 오래가고. 오늘은 꽃이 오래가는 화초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